다이어트를 해오면서 늘 크고 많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왔었어요. 바로 딱 그 체중계 위에 올라갔을 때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우리 행복이들도 엄청 비슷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언니 뭐 정체기예요, 몸무게가 안 떨어져요, 뭐 이런 고민들. 다이어트는 진짜 절대로 억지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삶을 나아지게 만드는 그런 여정이랄까?
제가 수많은 보조제 많이 먹다가
최근엔 제가 요 맥스컷 이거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최최최최최최 최저가 마켓으로 들고 왔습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행복한 다이어트 한번 해봅시다. 알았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진짜 생각을 많이 했던 주제인 몸무게 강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우리 행복이들이랑. 음, 근데 이야기에 앞서 제가 지금 코감기여가지고 코가 조금 맹맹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저는 현재
팔 년차 마이너스 십구 킬로그램까지 빼본 다이어터로
다이어트를 해오면서 늘 크고 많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왔었어요. 근데 그 스트레스가 아, 어딜까 계속 이제 최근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바로 딱 그 체중계 위에 올라갔을 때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솔직히 공감하시죠? 아니 체중이 줄었을 때는 너무 좋죠. 조금이라도 좋죠. 근데 오늘 하루 뭐 응가 못 쌌다고 갑자기 뭐 몇 그램 올라가 있다거나 생리를 해가지고 부어가지고 몸무게가 또 쪘다거나 아무튼 이런 순간들이 솔직히 일상에서 많잖아요. 그럴 때 스트레스가 진짜 확 다가오더라고요. 하지만 요즘 제가 느낀 점이 있어요. 요즘 제가 거울을 볼 때 눈바디는 점점 좋아지고 있었고 극단적으로 막 식단을 하지 않았는데도 몸매는 뭔가 점점 만족스러워진다 해야 되나? 탄탄해지면서 아무튼 그런 걸 느꼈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인스타에 다이어트 소통할 때도 우리 행복이들도 엄청 비슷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언니 뭐 정체기예요, 몸무게가 안 떨어져요, 뭐 이런 고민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조금 진득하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저랑 같이 이 강박을 좀 내려놓는 그런 방법을 한번 저랑 같이 찾아볼까요? Let's go! 여러분, 다이어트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살을 빼는 거? 아니면 몸무게를 줄이는 거? 저도 예전에는 다이어트를 그냥 단순하게 체중 감량에 목적을 두고 항상 생각을 했었거든요. 심지어 제가 최근에 스위치온 다이어트도 했잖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 감량, 감량, 감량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또 그런 문제들이 생기더라고요. 극단적인 칼로리 제한으로 몸무게는 물론 줄죠. 당연히 줄죠. 당연히. 근데 먹으면 안 된다는 그 강박이 일단 먼저 생기기 시작함으로써 한 번 먹을 때 폭식을 아주 그냥 폭식을 해대고 일단 힘이 없잖아요. 이 탄수화물도 안 들어오고 너무 힘이 없다 보니까 일단 운동 가기가 싫어요. 그 운동에 대한 흥미조차 생기지 않는 느낌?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그냥 살이 물렁물렁해지면서 애매한 눈바디로 되는 거 알죠? 저는 사실 제가 추구하는 몸매가 완전 그냥 오로지 말라 인간은 아니거든요. 저는 완전 건강 탄탄을 원한단 말이에요. 물론 개인적으로 정말 차이가 있는 추구미지만 아무튼 결국 다이어트 전보다 살이 더 쉽게 찌는 체질로 변하더라고요. 음...
그러던 중에 완전 깨달은 포인트가 있거든요. 딱 킥이 있어. 제가 최근에 발리 여행을 앞두고 급진급바 쇼츠를 계속 하루하루 찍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 체중계를 올라가면서 그 체중을 제가 보게 됐단 말이죠. 제가 아무래도 이 컨텐츠도 만들어내는 사람으로서 그 체중에 좀 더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웃긴 게 제가 몸무게를 항상 재고 눈바디를 보면 눈바디는 너무 괜찮았어. 아, 그때 문득 깨달았어요, 진짜. 아, 내가 어느 정도 클린한 식단을 조금 지키면서, 아, 물론 디저트랑 과자 조금 솔직히 많이 주워 먹긴 했지만 운동은 막 맨날 뭐 자주는 못해도 제가 하고 싶을 때 주 이, 삼 회 이상은 꼭 하면서 할 때 제대로 빡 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눈바디가 괜찮구나, 딱 이걸 깨달았죠. 그걸 진짜 깨달은 순간부터 체중계에 뜬 숫자가 아무런 타격감이 저한테 다가오지 않았어요. 대신에 거울 속에 제 눈바디랑 그리고 다이어트 기록만 체크하면서 스트레스 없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요즘 이어나가고 있거든요. 요즘은 약간 다이어트 자체를 은근 즐겨요, 제가. <laughs>
몸무게가 아닌 나의 건강이랑 외형 변화에 집중할 때 진정으로 스트레스 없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 내 몸이 얼마나 건강하고 탄탄하게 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얼마나 행복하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하고 있는 게 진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숫자가 아닌 내 몸의 느낌, 필, 그리고 거울 속의 나의 body, 그리고 생활 속 에너지에 집중하면 다이어트는 진짜 절대로 억지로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삶을 나아지게 만드는 그런 여정이랄까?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너무 F스럽나? <laughs> 결국 다이어트란 굶어가지고 에, 스트레스 받아 요런 과정이 아니고 나 자신을 좀 더 돌보고 I love me, I love me 하고 그런 과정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 여러분도 스스로한테 진짜 건강한 방식을 찾고 나의 진짜 찐 변화들을 즐기면서 행복한 다이어트를 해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제가 딱 정리해온 숫자보다 중요한 나의 습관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총 네 가지로 준비해봤는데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운동에 관해서인데요. 운동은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말했다고 나가지 마세요. 왜냐면 제 스토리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봐줘요. 저 예전에, 예전이라 함은 딱 다이어트 초반? 초중반까지 응, 응. 운동 극혐자였어요. 진짜 그냥 운동이란 모든 운동, 모든 스포츠 다 싫어하는 사람? <laughs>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특히 저는 야외에서 막 그냥 계단이 있어도 그 계단조차 아 막 하면서 제가 이렇게 툴툴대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제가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이렇게 오래 해오면서 느낀 게, 아, 운동은 그냥 진짜 건강을 위해서라도 그냥 필수다 라는 걸 느꼈거든요. 처음엔 헬스장 가가지고 부담스러워가지고 뭐, 뭐 기구도 뭔가 아, 저건 뭐지 이건 뭐지 하면서 막 깨작깨작 하다가 결국 집에 가고, 그냥 러닝 유산소만 조금 하다가 집에 가고, 그냥 엄청 부담스러웠어요. 그렇다고 뭐 운동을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래가지고 집에 홈트로 댄스 타바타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 유튜브에 너무 잘 나와 있잖아요. 막 외국인이 이런 거 있잖아요. 막 boom down 뚱땅 이런 거. 그런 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E기도 하고 안에 에너지가 너무 넘치는 사람으로서 이 흥을 풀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저랑 정말 잘 맞는 운동이다. 아, 이 댄스로 가까워질 수 있겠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살이 슬슬슬슬 빠졌거든요. 여기서 배운 점이 있어요. 운동은 무조건 처음에는 내가 즐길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억지로 헬스장 막 꾸역꾸역 나가려고 하면 결국엔 내가 나중에 못 나가는 내 자신을 보면서 현타도 오고 막 자책도 하고 막 그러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중요한 건 내 성향에 맞는 운동을 찾는다는 거. 만약에 외향적임을 빨리 풀어야겠다, 막 즐기면서 빠샤빠샤하게 막 운동하고 싶다 하면 프사오나 뭐 크로스핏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난 약간 좀 선을 예쁘게 하면서 명상도 하고 싶다 하면서 요가가 될 수 있고, 엄청 스포츠가 많잖아요.
그렇게 나와 맞는 운동으로 시작을 해야 꾸준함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꾸준히 이어가는 습관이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다른 운동도 궁금해지면서 접해보면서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에 조금 더 가까워질 거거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식단을 너무 제한하지 않기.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우, 진짜. <laughs> 이때까지 뭔가 그 많은 나의 다이어터들이 지나가면서 좀 그렇다. 음. 자, 먹고 싶은 거 일단 먹으면서 식습관을 개선해야 되는 게 포인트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사실 가장 흔한 실패 원인 중 하나가 저는 입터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저도 많이 경험을 해봤고, 참고 참다가 결국 막 메모장에 이거 먹어야지 저거 먹어야지 하다가 결국 다음날 먹고, 뭔지 아시죠? 저도 너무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도 과거에는 실제로 진짜 아, 오늘 식단 엄청 빡세게 해야지 해가지고 샐러드를 먹어요. 샐러드 먹으면 또 금방 소화될 거 아니야? 저녁에 막 먹방을 봐요. 다음날 갑자기 냉장고 막 뒤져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다 막 먹어. 막 과자도 먹고 일어나자마자 막 폭탄을 먹고 당 폭식하고 이런 경우가 한 이천육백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서 음, 이 과정이 반복되니까 당연히 대사는 무너지죠. 눈바디도 애매해지죠. 몸무게 왔다 갔다 갔다 정신적 스트레스 심하죠. 어느 순간 그냥 먹고 싶은 거는 먹자.
대신에 배부르면 진짜 내려놓자.
그리고 진짜 계속 뭐가 땡길 것 같고 막 입이 너무 심심하면 저는 그때 양치를 해버려요. 하면 실제로 그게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 제한을 아예 안 하는 것만으로도 식습관 개선이 충분히 잘 되거든요. 역시 다이어트는 뭐다? 꾸준히 유지할 수 있어야 되는 걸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빠밤. 세 번째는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들을 활용을 하는 건데요. 식단이나 운동만으로 조금 부족함을 느낄 때, 아 뭔가 좀 아쉬울 때, 다이어트에 좀 더 boosting을 팍팍팍 넣고 싶을 때 과학적으로 검증된 보조제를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제가 수많은 보조제 많이 먹다가 최근엔 제가 요 맥스컷 이거를 먹기 시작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사 주 섭취 시 체지방만 삼 점 일 킬로그램가 빠진다라는 그게 입증된 원료를 썼어요. 엘카르니틴 타르트레이트라고.
여러분, 체지방이 중요합니다. 체지방. 사실 제가 이 엘카르니틴 타르트레이트 원료 때문에 이 맥스컷을 먹는 거거든요. 저한테 정말 잘 맞기도 하고 아침 공복에 딱 타가지고 웨이트 가잖아요.
그러면 땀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세 배로 나고 훨씬 힘도 잘 써지고 운동 수행 능력도 올라가고 하루 동안 뭔가 다이어트 boosting이 사사사사 잘 되는 느낌? 그리고 확실히
제가 먹는 거에 비해 눈바디가 정말 좋아져요. 일단 맛이 중요하잖아요. 그냥 진짜 카페에 파는 그 블루 레몬에이드랑 맛이 똑같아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 이게 사실 여러분 광고긴 하지만은 제가 예전부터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제품이어가지고 제가 진짜 찐 진심이 엄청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알고 보니까 이게 그 찐 운동선수, 막 보디빌더, 트레이너들이 진짜 데일리하게 많이 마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인스타에서 엄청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 역시 이 엘카르니틴 타르트레이트 자- 원료 자체가 엄청 유명하고 탄탄한 원료구나.
저는 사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빨리 행복이들한테 보여드려야겠다 싶었죠. 이걸 아침마다 제가 마시면서 느낀 효과는 정말 신기하게 눈바디가 계속 좋아지고 운동이 확실히 잘 되니까 근육도 잘 붙고, 그걸 보니까 아, 이게 체지방 빼는데 확실히 boosting이 되구나, 도움을 너무 받고 있구나 딱 느꼈죠. 그래서 제가 또 행복이들한테 공유해야 되니까 이렇게 최최 최최 최 최저가 마켓으로 들고 왔습니다. 저 너무 잘했다! <laughs> 워낙 유명한 제품인 만큼 우리 행복이들도 나랑 같이 맥스컷이랑 강박 없고 건강한 다이어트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마켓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릴게요. 네 번째! 따단! 운동 식단을 기록하자. 다이어트 일기 쓰기. 기록의 중요성입니다. 아, 그놈의 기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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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귀찮은데. 뭔지 알아요. 왜냐면 저도 정말 게으르고 정말 그런 기록 귀찮아하고 메모장 쓰는 거 귀찮아했거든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 금방 적응돼. 인간은 또 적응의 동물이잖아. 아무래도 제가 다이어트를 오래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기록을 할 때와 기록을 안 할 때의 그 다이어트 흐름은 정말 다르다는 거예요.
내가 뭘 먹었는지, 오늘 하루 뭘 얼마나 먹었는지, 운동은 어떤 걸 했는지, 내가 만약에 뭐 생리 때문에 운동을 못했다면 어느 정도 이렇게 했는지, 뭐
다이어트에 관해서 일기를 쓰다 보면요, 아, 내가 그래도 내 몸을 아주 잘 챙기고 있구나 라는 마음과 동시에 내 눈바디랑 내 다이어트 흐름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같은 시간대에 같은 옷 입고 이렇게 눈바디도 한번 사진으로 기록을 해보면서 아주 미세하게라도 변화를 딱 느끼다 보잖아요.
그러면 강박 가득한 뭐 그 다이어트가 아니고 실제로 그냥 다이어트가 조금 게임처럼 엄청 즐기게 될 거예요.
여기서 제가 자주 쓰는 어플을 추천해드리자면, 일단 운동 어플은 저는 바디 캘린더를 쓰고 있고요. 칼로리 계산 어플은 야지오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 일기 어플은 스마트 다이어트. 요거 너무 좋아요. 깔끔하고 간편하고 요 세 개 저는 쓰고 있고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총 말씀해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즘 다이어트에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던 이 맥스컷 맥스컷 에메랄드 워터 마켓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은 이제 곧 새해잖아요. 예, 새해엔 뭐다? 다이어트 아인겨. 새해 다이어트 기념으로 제가 딱 최저가 가져왔고요. 딱 사 일만 최대 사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딱 사 일 동안 득템할 수 있으니까 꼭 득템해야 돼요, 여러분. 나랑 같이 해야 되잖아. 나 앞으로 브이로그도 많이 올릴 건데. 그리고 이벤트도 준비했고요. 자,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구매 완료했어요, 뭐 구매 완료 이렇게 해주면서 우리 이번 새해 목표를 다 같이 적어보기로 해요. 어때요? 구매 완료 딱 하고 뭐 십 킬로그램 빼기, 구매 완료하고 뭐 비키니 예쁜 거 입기, 예쁜 거 입고 어디 놀러 가기, 뭐 이런 식으로 총 열 분 추첨해가지고 이거 한 박스, 한 박스 이 정말 귀합니다. 한 박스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행복이들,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게 아니고 나 자신을 그냥 더 알럼미에 사랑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여정이에요. 숫자에 얽매이지 말고 나의 진짜 변화를 마주하면서 재밌고 지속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우리 찾아가 보기로 해요. 알겠죠? 오늘부터 숫자 대신에 거울 속의 나, 그리고 나의 에너지, 나의 습관에 한번 집중해보는 거 어때요? 진짜 이거 제가 장담하는데 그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결국 엄청 큰 성과로 이어질 거예요. 진짜 이건 완전 내가 장담할게. 우리 같이 강박에서 벗어나가지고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행복한 다이어트 한번 해봅시다. 알았지요? 우리 행복이들 항상 응원하고 건강합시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